안녕하세요. 연구연구리서치 짐차스입니다. 다시 돌아온 손캠의 시간. 오늘은 하나지방위크 게노세크트 raid의 시작이죠? 색이 다른 게노세크트가 나올 수가 있으나 지금 첫 게노세크트를 잡았습니다. 한번 결과를 한번 봅시다. 과연 결과는?
Nope.
아, 실패. 네, 개체값 1876이고요. 일단 원고정부터 해보죠. 적당히 일단 주어보겠습니다. 공격 모션은 어퍼컷 하는 거네요. 눈과 눈 사이 정도 맞추면 될 듯. 자, 공격 모션을 다시 기다려보고 점프 말고, 자, 엑설런트.
Nope.
자, 왼손. 엑설런트. 엑설런트.
Nope.
자, 한 번에 던지기. 아마 돌아오는 모션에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엑설런트. 될 것 같습니다. 아, 엑설런트. 아, 엑설런트. 아, 엑설런트. 여러분들 나이키 마크 아시죠? 나이키 swoosh라고 하는데 요렇게 swoosh라고 하는데 요렇게 간단하게 엑설런트.
Nope.
자, 공격 모션을 기다려 봅시다. 어퍼컷 타고 돌아갈 때 나이키를 그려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키. 나이키.
아, 깔끔한 마무리. 그래도 사탕은 6개 얻었습니다. 봅시다. 개체값. 아, 14, 11, 12. 네, 이렇게 해서 게노세크트를 잡아봤고요. 네, 오늘부터 시작되는 하나지방 위크, 여러분들도 색이 다른 게노세크트를 잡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만 빵바.
Nope.